자, 정상인과 심장병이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조사했더니 오분의 일의 비율로 N명에 대한 피해치가 오분의 일이다. 그러면 Q의 해치는 오분의 사겠다. 그죠? 어, N명에 대해서 했더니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다음과 같았다. 표본 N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신뢰 구간의 길이가 두 배의 K 곱하기 루트 백분의 아, N, N분의, N분의, 오, 백이 어디서 나왔어? <laughs> N분의 피큐다. 그죠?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 요게 지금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요걸 뺀 값이 돼야 된다. 그지? 되겠습니까? 그럼 지금 이 영 점 이칠팔사에서 영 점 일이일육을 신뢰 구간의 길이가 얼마인지 볼까요? 팔이고, 그자? 칠이니까, 아, 팔이 왜 나와? 육이고, 아, 팔 맞구나. 에이씨, 왜 이래? <laughs> 팔 맞다. 그죠? 어, 육이고, 오고, 예, 일, 영 점 일오육팔이네요. 영 점 일오육팔이다. 어, 지금 신뢰상수 K가 지금 문제에서 안 주어져 있는데, 이건 문제가 좀 잘못됐나 보네. 일 점 구육이라고 P에 G가 일 점 구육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구다. 이렇게 주어져야 되는데 지금 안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구육을 집어넣으시고 정리해서 N을 구하시면 되겠죠. 되겠어요? 그래서 N을 구해보시면 예, 백이라는 거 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되겠죠?